링크프렌즈와 링크3.0을 탈탈 털어보는 시간, 비타민C팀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링크프렌즈 박지윤입니다. 오늘은 캡스톤디자인 프로그램에 직접 참여해보신 정소연, 최지연 학우분들과 금지어 인터뷰 진행해볼 텐데요. 앞서 진행했던 인터뷰에선 박형규 교수님께 거의 공주 자아를 찾아드렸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측 상단에 영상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진행해볼게요. 이젠 너무나도 익숙한 소품들이 옆에 있는데요. 학우분들은 낯설지도 모르겠지만 이 소품들은 주어진 금지어 또는 금지 행동들을 할 시에 랜덤으로 벌칙으로 착용을 하게 됩니다. 저 역시 벌칙 수행을 하기 때문에 오늘도 집중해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K컬처 공연기획학과 20학번 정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K컬처 공연기획학과 최지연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캡스톤 디자인을 직접 참여해보신 학우분들 모셨는데요. 여러분들이 캡스톤 디자인을 신청하게 된 계기나 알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한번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수강 신청을 하는데 캡스톤 디자인이라는 과목이 선택사항이 있길래 너무 이제 단어가 너무 생소해가지고 일단 OT를 들어보자 해서 OT를 들어봤는데 제가 직접 창작물을 만들 수 있고 거기에 대한 모든 비용을 학교에서 지불해 준다는 점에서 매력이 있어서 수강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수강을 하면서 어떤 뭔가를 제작한 결과물 같은 게 있을 거잖아요. 혹시 그 결과물이 뭐였는지 소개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일단 저희는 저번 1학기에 수강을 했었는데요. 그때 제작했던 거는 저희가 한 작품을 창작을 하고 그 작품의 주인공에 맞는 의상을 제작을 하고 그 작품을 홍보할 수 있는 리플렛을 제작하였습니다.
저희 팀이 만든 사진입니다, 여러분. 따단. <laughs> 이러면 안 되나요?
저희 팀이 만든 작품 리플렛과 의상.
네, 이렇게 하나의 무대 장르를 가지고 옷과 리플렛을 제작을 했는데요. 이거를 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저는 지윤이랑 같은 팀이었는데 엄청 싸웠어요. 진짜 엄청 많이 싸우고 계속 의견 충돌이 있었는데 그 과정이 있었기에 저는 거기 A플 받았거든요. 근데 그 과정이 있었기에 좋은 성적이 나왔고 좋은 결과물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매 순간순간 회의하는 순간순간 옷을 제작하는 순간순간이 다 기억에 남습니다.
너 뭐 걸렸나 봐.
뿅뿅.
아, 괜찮아?
어, 좀 힘든데?
아, 이거야, 이거야?
어.
<laughs> 근데 세상이 누런데?
<laughs> 원래 네 거 같아.
네, 진행하세요.
캡스톤디자인 안에서 제출해야 될 서류들이 많은데 저희 조 같은 경우에는 물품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같은 항목이면은 한 사진만 찍어도 되는 줄 알고 저희 조가 옷에 아까 보셨던 사진처럼 꽃을 굉장히 많이 붙였는데 이게 꽃 한 단만 저희는 사진을 찍었는데 그 꽃마다 사진을 찍었어야 됐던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미 옷에 다 붙여버린 상태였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 옷에 붙여있던 꽃들을 다시 하나씩 따로 사진을 다 찍어야 해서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 120개 되지 않았나요?
아니요, 저희 꽃이 거의 한 300개?
뿅뿅.
그럼 캡스톤 디자인을 수강하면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장점.
<laughs> 왜 사람 얼굴을 보고 웃어?
저기요. <laughs> 아, MC님이 이래야 되는 거예요?
야. 뿅뿅. 누굴까?
나야?
야, MC가 우리 얼굴 보고 웃으면 걸리나 봐.
나이스.
캡스톤 디자인을 수강을 하시면서 본인이 느끼셨던 장점과 단점을 한 개씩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과목을 수강하면서 저희가 직접 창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한 지원비가 나온다는 게 가장 메리트였던 것 같고요.
뿅. 수연님.
얘는 뭐냐? 해줘. 있어, 저거.
그리고 지연님은요?
저 역시도 장점은 약간 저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근데 이거를 학교에서 모든 비용을 지원해 준다는 것은 진짜 부담 없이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살면서 이런 기회는 몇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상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수강을 앞으로 하게 될 학생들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이 수강을 할 학생들에게 전해주는 꿀팁 같은 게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꿀팁이 없나요?
경진대회가 있잖아요.
응,
그 경진대회에서 상을 수상한 팀이거든요.
맞아.
근데 하는 과정에서 진짜 열심히 좀 센스 있게 잘 하면은 상도 받을 수 있고 하니까 모든 과정에 열심히 임하시는 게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금이 꽤 쏠쏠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은 좋아요.
네.
뿅뿅.
지연이가 걸렸는데?
지연 씨.
저 이쁜 거 주세요. <laughs> 야, 좀 에반데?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수강한 캡스톤 디자인을 한 단어 또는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표현을 하시겠어요?
윌터의 현실은 상상이 된다. 아, 윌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laughs> 왜 일터의 현실은 상상이 되는구나.
윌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뭐야?
잠깐.
왜 웃어?
뾰로뾰로 수연님.
뭐, 왜 얘 보고?
아, 이거를 들으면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뭐예요?
이거를 앞에다가 가져다니면서 뾰로롱 한번 해주셔야 되거든요?
따라랑. 내가 답변할 틈을 안 주네.
와, 세상에.
야, 방금 그 소리 뭐야? 두려움 없이 도전해볼 수 있는 기회? 남들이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지원을 해주는 거니까 하고 싶은 거 해볼 수 있는 기회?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캡스톤 디자인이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여운 좀 실어주시면 안 돼요?
캡스톤 디자인이 전공 과목에 있는 학우분들은
저예요?
아니, 지윤이 언니요. 어떤 거 드리지?
지윤이 해바라기, 해바라기.
아니야. 네, 캡스톤 디자인 과목이 전공 과목에 있는 학우분들은 꼭 신청을 하셔서 좋은 기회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마무리로 뭐 하나 하고 갈까요?
뭐예요?
캡스톤 디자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캡스톤 디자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뾰로롱!
뾰로롱!
따라라.
안녕!